코로나십구 확산 속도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도에는 십만 명에 이르는 티베트 난민과 스님들이 방역의 사각지대에 놓여 바이러스 감염 위협에 무방비로 노출돼 있는데요. 티베트 난민들을 위해 나눔과 보시행을 몸소 실천하는 스님이 있습니다. 권송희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번지고 있는 인도는 지금까지 누적 확진자 수 오백십만 명, 사망자는 무려 팔만 명을 넘어 미국 다음으로 많습니다. 특히 중국의 탄압을 피해 인도 다람살라 등으로 이주한 티베트 난민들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십만 명에 이르는 티베트 난민들은 인도에서 사실상 이방인 취급을 받고 있는 데다 중국의 눈치를 보는 인도 당국과 기업들로 인해 지원의 사각지대에 놓여 감염 위험에 무방비로 노출돼 있는 상황입니다. 이십여 년간 티베트 불교 교류와 지원 활동을 펼쳐온 여수 석천사 주지 진옥 스님이 이처럼 어려움에 처한 티베트 난민들을 돕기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진옥 스님은 남인도 몽콧 지역의 티베트 사찰과 난민촌에 초등학교를 임대해 이백여 개의 병상을 마련하고 코로나십구 검사와 치료를 지원했습니다. 진옥 스님의 보시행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인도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날로 심각해지자 최소한의 방역물품 구입과 치료시설 지원을 위한 전시회까지 열었습니다.
이게 시간의 문제라서 지금 한국에도 상당히 어렵고 한데 이 시기를 갖다가 오히려 놓치면 도울 수 있는 기회마저도 놓치겠구나 싶어서
서울 인사동 경인미술관에서 열린 진옥 스님의 두 번째 개인전 선열반의 노래는 스님이 틈틈이 그리고 만들어온 그림과 서예, 병풍, 도자기 등 팔십여 점의 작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다양한 색감으로 한편의 동화를 떠올리게 하는 그림, 자유로운 붓질로 표현한 서예 작품 속에는 스님의 지극한 수행정신과 순수하고 따뜻한 감성이 잘 담겨 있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이 가득한 속에 어, 이런 전시장에 온 것만으로도 어, 사실은 그 기운들을 가장 가득 느낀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욕심 버려놓고 어떻게 하면 좀 여러 사람들에게, 여러 중생들에게 이익이 되게 할까 하는 그 생각으로 어, 그리고 또 이제 그 쓰고 어, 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미술품으로 봐주시지 마시고 어떤 그냥 그 수행자가.
이번 전시회는 내일까지 이어지며 작품 수익금 전액은 티베트 난민을 위한 코로나 진단 시약과 마스크, 방호복, 산소호흡기 등의 구입과 격리시설을 마련하는 데 사용됩니다. BBS 뉴스 권송희입니다.